사령관님? 에? 허깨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난 살아있다. 이 무리는 약하다. 무너질 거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나와라, 클레벡. 야가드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글래빅이 회복했다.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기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니 마시든가요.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테는 <laughs> 좋은 소식이죠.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올바르게 휴식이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변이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변이 완료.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예, 괜찮습니다. 저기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적들이 변화할 시간이다.
너희 불귀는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해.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쳐.
몰발가 준비됐다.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나가면 꼭 천지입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이제 다크운을 볼 수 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쳐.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쳐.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치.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치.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치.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몰바르가 준비됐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gasps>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이건 뭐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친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친다.
나와라.
벌레야. 적들이 많다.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우리가 적과 마주쳤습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공허의 어미, 멀바르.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